연서중학교와 상신중학교 학생들이 위험합니다. 혹시 자녀가 연서중학교와 상신중학교에 다니고 있거나 인근에 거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신속하게 이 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최근 증산 오재정비촉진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이 확정되어 시공을 앞두고 있는 해당 지역은 학교 근처에서 다양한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 공사 중에는 미세먼지, 소음, 진동, 건물 균열 등이 교육 환경을 악화시킬 수 있으며, 공사 차량으로 인해 학생들의 통학 안전 또한 위협받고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 이러한 사례를 자주 접하셨을 것이라 믿습니다. 건설 현장 주변 학교 시설을 보호하기 위해 교육 환경 보호에 최적화된 IoT 센서 기반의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 운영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사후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관리 체계는 건설사에서 비용을 부담하고 시공 전에 마련해야 하지만, 누군가가 이를 확인하거나 요구하지 않으면 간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당 학교 학생의 학부모라면 학교 운영위원회 혹은 학교장에게 요청하여 근처 건설 현장이 시공되기 전에 모니터링 체계가 구축되었는지 확실히 확인함으로써 학생들의 안전을 지켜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프로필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